我还记得，我们的那些年。不是不是不是，那些年，哦，不要。
어렵고 또 어려웠던 일 어쩌면 내 안 가득 모두 다 너로 채워져서 넌 더 이상 내가 보이지 않았을까.
하나, 둘. 자, 오늘은 홍콩의 또 새로운, 어제 1회차 공연을 무사히 잘 끝내고 또 점심을 때리러 왔습니다. 근데 카우키 레스토랑이라는 곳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신기한 게 점심 식사를 하는 가게인데 오픈을 12시 반에 해요. 12시 15분이거든요. 저희는 12시 정도에 여기에 왔고, 그래서 오픈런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큰일 났습니다. 앞에 줄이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제 생각엔 아마 12시 반 오픈을 해도 한 3, 40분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여기는 홍콩 카우키 레스토랑입니다. 우육면을 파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관광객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한국인들도 진짜 블로그 같은 거에 리뷰를 많이 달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유명한 가게 한번 맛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제 스태프들을 다 끌고 왔는데 길바닥에서 한 1시간 있게 생겼습니다. 현재 시각 오픈은 이미 시작했고요. 오픈한 지 7분 됐거든요. 근데 문제는 우리 줄이 지금 이제 오픈한 지 10분 됐는데 저기까지 섰어요. 아마 한 1시쯤에는 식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고파!
你们几位两位。
两位,两位。
啊，1233号吧。坐一边，我还有一个拼装。
거기 앉네. 우리 같이 앉네. 아, 우연히 들어왔는데 스태프들이랑 같은 자리에 앉게 됐어요. 请问一下，14号还有3号。
3号、14号，还有没有其他东西？
还有八两个。
8号。
8号两个。 다행이다. 얘들이랑 같이 앉아서. 모르는 사람 앞에서 찍기 좀 그렇잖아. 왜 얼굴 모자이크하고 좀 찍을게. 아니야, 얼굴 안 찍을 거야.
어떤 느낌이야?
약간 일본식 라면?
일본식 라면? 아, 너네 우육면 한번 먹게 해줬어야 되는데 하나 더 시킬까? 일반 거 하나 더 시켜줘? 괜찮지? 궁금하지? 아, 보이스, 산하오, one more. 레몬티. 약간 레몬티는 홍콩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다 하더라고요. 레몬티 맛은 완전 맛있는데? 와, 완전 달달한데 너무 심하게 달지도 않아. 레몬 향 싹 느껴지고. 너네 쫓겨나기 전에 좀 천천히 먹어. 쫓겨날 거 아니야, 다 먹으면. 정민아, 특히 너 좀 천천히 먹어라.
다 먹었는데 밥그릇 뺏어갔어.
뺏어갔어? 아, 방금 앞에 있는 사람들? <laughs> 밥그릇 뺏어갔다고?
음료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밥그릇.
야, 그러니까 너 먹지 마, 지금. 너 좀 기다려. 너만 쫓겨난다. 맞다. 카레 우육면입니다. 기가 막히죠? 면은 약간 이런 에그면이고요. 야, 고기들이 부서져요. 너무 부드러워. 도가니 스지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좀 가까워서 쏘리. 와, 약간 매콤한 카레 맛 난다. 근데 완전 카레는 아니야. 그러니까 우육면 국물 베이스에 카레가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색다른 맛이에요. 야, 고기국수. 이번엔 쌀국수면으로 먹어. 우리가 아는 그 갈비탕인가? 근데 여기는 에그누들이 어제는 엄청 약간 좀 고무줄 식감이 있었는데 여기는 진짜 부드럽거든요. 3번, 4번 시키실 때는 고수 못 드시는 분은 부야오 샹차이라고 하셔야 돼요. 고기들이 진짜 부드러워요. 이것이 안심, 이것이 도가니. 와, 이거 계속 들어간다.
이게 레몬티가 별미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약간 좀 고급스러운 식당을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여기도 웨이팅을 한 10분 정도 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2시예요. 2시인데도 한 10분 정도 웨이팅을 했다는 건 굉장히 유명한 식당인 것 같고 미슐랭을 받은 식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진짜 많고 가게 이름은 이겁니다. 짜잔. 일단 여기 완탕면도 괜찮다고 하고 저는 사실 와서 제일 먹고 싶었던 게 그 소고기 볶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볶음면. 이걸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파는 가게를 찾았는데 호텔 근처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완탕면 작은 거 하나씩이랑 소고기 볶음면, 제가 좋아하는 약간 돼지고기가 들어간 딤섬이라고 해야 되나? 만두랑 볶음밥이랑 아무튼 많이 시켰습니다. 궁금하죠? 아, 근데 2시가 넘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 대박이다. 식사 시간이 아닌데. 나 그리고 차가, 그러니까 난 왜 손잡이가 없는지 이해가 안 가. 이렇게 뜨거운데, 아니 만질 수가 없잖아. 아씨, 왜 이런 걸 만든 거지? 뜨거우니까 지금 먹지 말라는 그런 건가? 아마 이거 차 이거 우리가 마셨잖아. 돈 내야 되는 걸걸?
뭐야? 에이,
아니 그럴 거야. 뭐 나왔다. 자, 일단 볶음밥이 먼저 나왔네요. 예. 그리고 이어서 완탕면이 나왔는데 우리가 그동안 먹었던 완탕면에 비하면 약간 좀 새우가 좀 작아요. 식사 마시오.
고생하십시오.
역시 차오판을 먹어줘야죠. 과연 미슐랭 원스타의 국물 맛은? 깔끔한데? 그 약간 샥스핀 먹을 때 뭔가 그런 맛이 나지 않나?
저 비슷한 거 찾았어요.
뭐야?
농심 새우탕면. <laughs> 똑같은데요?
<laughs> 새우탕면? 아니 근데 새우탕면 맛도 맞는데 약간의 그 중식당 가서 쓸 때 먹는 약간 샥스핀의 느낌이 나, 약간 향이 나. 아, 사실 와, 제가 가장 먹고 싶었던 쇠고기 볶음면. 와, 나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아, 옛날 생각난다. 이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자, 면도 먹어보자. 면은 에그 누들인 것 같아요. 약간 침차이키? 침차이키 면이랑 비슷한 것 같아. 침차이키다, 침차이키. 와, 새우가 너무 맛있어. 와, 그리고 볶음밥. 아, 타오판. 와, 이 쇠고기 볶음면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이거. 와. 쇠고기 볶음면은 그냥 딱 기본만 하는 것 같고 뭔가 특별하게 막 맛있다고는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딤섬 먹을 때 가장 좋아하는 짜잔! 이 가게 시그니처 메뉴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약간 이 딤섬에 단맛도 있는데 짭조름한 맛이 굉장히 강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MSG가 충분히 들어간 듯한 그런 맛이 나요. 되게 난 중독성 있더라고 이게. 뭔가 시원한 거 마시고 싶지 않니? 여기 또장 있네, 여기도. 탄산 있고 또장 있고. 아, 스프라이트.
사이다 한 개,
이거 하요.
하여 새우 한 개.
제로 코크. 이거.
이거. 네네네.
谢谢.
감사합니다.
뭐 한국말 하시네? 갑자기 오셔서 사이다 한 개.
아, 드세요.
네, 또제.
감사합니다.
아, 나 탄산 진짜 안 먹는데 오늘은 좀 땡긴다. 와, 제로 맞아?
아, 이제 좀 내려가고.
이게 1등이야. 와. 난 개인적으로 요거, <clears throat> 요 돼지고기에 있는 이 소를 볶음밥에 넣어서 먹고 싶어. 나 그래봐도 되니? 아니, 왜냐면, 저 간이 너무 안 돼 있어. 개인적으로 내가 또 요리를 하는 사람이잖니? 그래. 아, 물론 주방장님 너무 잘하시는 분이겠지만, 이게, 아, 나 간이 그렇게 내 센 편이 아닌데? 아니야. 근데 이건 뭘까?
뭐야? 간장이야?
겨드랑이 맛나. 뭐지? 아, 약간 소고기 볶음면의 추억을 되살리기엔 약간 부족했다. 옛날에 슈퍼주니어 M 활동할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
나가서 시켜 먹어요?
그때는 뭐 배달이 없잖아, 지금처럼. 나가지도 못해. 팬들이 맨날 있으니까. 그래서 매니저 형이 사다 줬어. 중국 약간 반찬 가게 같은 데서 포장을 해서 사오셨는데 그 맛이 안 잊혀져. 근데 음식 이름도 뭔지 모르겠어. 15년 전에 먹었던 건데 나 그게 가끔 생각나는데 뭔지 모르겠어.
봐.
진짜 가기 전에 나 이거 딱 한 입만 더 먹을게. 아, 소고기 이거. 언제 다시 올지 모르잖아. 또 한국 가면 이런 것도 못 먹어요. 끝! 역시 예상대로 가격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부분 지금 이 부분 보이세요? 차값으로 10 홍콩 달러를 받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그리고 10%의 부가세까지 있어요. 역시 레스토랑은 어쩔 수 없네. 잘 먹었습니다.